아니, 나 부모님한테 이거 보라고 얘기했는데.
이걸 보라고. 야, 진작 얘기야 지금.
아니, 난 춤출 줄 몰라. 아니, 내가 안 나올 줄 알았어요.
야, 여러분, 따뜻한 말 좀 해주세요.
이거. 아니, 내가 인방에 내가 안 나올 줄 알았어. 카카오TV 같은 거 하면은.
야, 왜 부모님을 이런 걸 보라고 말씀드렸어.
아니, 아버지가 맨날 전화하면 뭐 새로운 거 없냐 그래갖고.
새로운 거 있다고?
야, 그럼 우리가 지금 탈룰라를 단체로 해야 되잖아.
에. 나 맨날 안 나온다고.
사과드립니다.
근데 아직 아버지 퇴근 안 하셨을 거야. 베트남 시간이라. 예, 예, 2시간 빨라서.
아, 부모님 사랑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확실히.
아드님 너무 잘 키우셨습니다.
죄송합니다.
네. 아드님 너무 잘 키우셨고, 아, 이 SBS가 인권이 덕분에 아나운서님이.
<laughs> 어머니 오열이래.
<laughs> 부모님 우리가 장난친 거예요. <laughs> 이인권 아나운서와 함께하고 있는데 공목을 맞히는 음악 퀴즈 치킨 교환권이 걸려 있습니다. 자, 1부 어떠셨어요? 하프타임 지났는데.
평점으로 매기자면 활발했지만 별거 없었다.
활동량은 많았으나 골을 넣진 못했다. 뭐 이런 정도 자평을 했다.
네, 아직 어시스트도 없었던 것 같아요. 맞습니다.
알겠습니다. 뉴시민님이 인권아 재밌으니까 하차하자. 아따 성재님 확실히 배텐 많이 공부하고 온 게 보인다.
그쵸, 공부는 되게 많이 했죠.
예.
아, 감사합니다.
공부한 게 근데 방송에서는 티나면 웃기잖아요.
네. <laughs>
기출문제를 외워왔어.
11월부터 달달 외웠다니까요.
예.
진짜 매일 들으면서.
채팅창에 활동량 많고 골을 못 넣는 인가드라고 하신 분 있고요.
아니, 링가드는 조금.
인가드. 예. 자, 그래도 뭐 이제 미래가 있는 거니까요.
네, 감사합니다.
자, 네.
윤태진입니다.
자, 지난주 BTU에서 배텐 유니버스에서 큰 이슈가 침펄 대 뚠춘 윷놀이 멸망전.
네. 네.
이말년 작가랑 주호민 작가 대 저랑 윤태진 씨 이렇게 편먹고 2대2 멸망전을 했는데 저희가 쉽게 멸망했습니다.
네. 그냥 정말 멸망했어요.
예.
네.
패배 요인은?
제가 분석 자료를 누가 팬분이 올려주셔가지고 봤거든요.
네.
근데 거기에 이렇게 보니까 패배 원인은 도성재, 도만 나오는 <laughs> 배성재 때문이었고, 그리고 그 적재적소에 말년 작가님의 패를 기가 막히게 잡지 않는 선택을 한 그 배성재 씨의 그런 선택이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채팅창에 개도답 남매라고 보내신 분이 있는데 <laughs> 정말 개랑 도만 나왔어요. <laughs> 예.
진짜 아니 어떡해.
근데 이거는 조금 물론 제가 원래 윷놀이를 저는 이제 실제 윷놀이만 했지 게임을 해본 적이 없다가 윤텐 씨를 그 전에 털 때 제가 어떤 곳에 한 땡땡의 윷놀이를 해서 아 이거 어렵지 않네라고 했는데 그 침펄 듀오가 추천한 그 사이트 쪽으로 갔더니 약간 원정 경기 온 것 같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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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험을 해보고. 네. 그래. 맞아. 둘 다 헤맸어요, 처음에.
그렇죠? 그 아시죠? 메시도 페루 원정이나 콜롬비아 원정 이렇게 고지대 원정을 가면 헥헥거리면서 잘 못 뛰어요.
네. 네.
그런 것처럼 원정 경기의 어떤 그 텃세를 좀 경험하면서 개랑 도만 나오는 개도답 남매가 돼버려서 채팅창에 형 추해라고 형, 추하다 뚠제야라고 하신 분이 있는데, 근데 그런 상황이었는데 제가 실수를 몇 수 한 것도 인정합니다.
<laughs> <laughs> 진짜. 와, 정말. <laughs> 그래요. 너무 너무 중요한 타이밍에 근데 실수를 많이 하셨어요.
근데 이제 제가 윤태진 씨랑 할 때는 진짜 말을 기가 막히게 놓으면서 딱딱 따먹고 완승을 얻었지 않습니까?
네. 네. 둘이 할 때요?
예, 1대1로 붙을 때, 1대1로 할 때.
둘이 할 때 얘기를 왜 하시나요? 그 얘기를.
그래서 제가 윤태진 씨보다 확실히 위라는 걸 주지시켜 드리고, 근데 제가 이말년 작가를 조금 우습게 봤어요.
네. 지금 중요한 건 뚠춘인데. 네. <laughs>
예. 일단 속았고 사기에 당했고, 예, 본인 되게 못한다고 형님 저 진짜 못해요 그러면서 해가지고 속았고, 그 게임하는데 계속 그 쫑알쫑알쫑알쫑알쫑알쫑알쫑알쫑알 정말 열받게 하더라고요.
진짜. 맞아. 어. <laughs> 조용히 좀 하실래요를 몇 번이나 했는지.
예. <laughs> 사실 닥쳐라고 하고 싶었는데 하지만 그렇게까지는 또 못하고 많은 분들이 보고 계시기 때문에.
네. 아. <laughs> 네. 재밌었어요.
아무튼 의외로 그리고 주호민 작가가 말을 잘 놔요.
조용한데 강하죠.
역시 그 듀오는 이 궁합이 잘 맞습니다.
그니까요.
저희도 좀 콤비 플레이를 잘 해야 되기 때문에 그때 좀 다시 하죠.
네. 아니 저는 근데 게임을 할 때마다 항상 느끼는 게 이게 지금 3대 1인가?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베디가 같이 구박을 해요.
네.
셋이서.
예. 그 타짜 보면 그 고광열 있죠.
<laughs> 네.
예. 아이고 여기다 놓으셨어요. <laughs> 그래서 예.
같은 편인지 아닌지.
그러면서 침착맨이 계속 약 올리면서 해가지고 침광열.
네. <laughs>
그래가지고 이제 벌칙으로 윤태진 씨는 그 만인 앞에 선언한 게 나는 이제 그 공포의 집에 가서 브이로그를 찍겠다. 그리고 저는 침투부에 출연하겠다.
선언이라기보단 떠밀렸죠.
그래서 저희가 이기면 그 일단 주펄 작가를 저희 배텐에 모셔오기로 신과 함께 특집 했는데 그건 실패했습니다.
네. 음. 졌어.
근데 침터뷰를 저희가 나가기로 했으니까 나가서 뭔가 하나 말아오기로, 말아오거나 엮어와서 그런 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음. 네. 네.
자, 아무튼 BTU가 이 배텐 밖에서도 뭔가 전쟁을 벌이고 있다는 거 여러분 아셨으면 좋겠고요.
<laughs> 네.
자, 저희 개그맨 출신 정용국 씨라고 있는데요.
아, 이 곱창 하시는 분 아니세요?
맞습니다.
제가 엄청 많이 시켜 먹거든요.
아, 정말요?
아, 네, 저희 집 주변에 인기 맛집으로 항상 떠 있어가지고 정용국의 용곱창 진짜 많이 시켜 먹어요.
아, 여기서? 오! 야. 거기 좀 떡이 맛있죠?
네, 떡사리 추가해가지고, 아,
곱창보다 떡이 더 맛있다는.
떡이랑 그 감자.
<laughs> 아, 그렇군요.
저 진성 고객입니다. 네.
알면 되게 좋아하겠는데 직접 가서 드신 적은 없고요.
아, 꼭 전해주세요. 아, 가서 먹은 적은 없어요.
아, 역시 떡 맛집.
뒤돌아 날 본다. 넌 내가 셌을 때 동안 홧김에 끝 얘기를 넌 던진 것뿐이야. 이대로 날 두고 전혀 없어. 너 거봐 너 지금 너 또잖아. 불안해 왜 불안해 내 말을 왜 못 믿어. 그렇게 겪어봐도 나를 몰라 왜 몰라줘. 네 몸에 날 못 댈까 내 옷에서 그칠까. 난 바로 네 여자라고.
야, 신봉선 댄스잖아, 그거는.
처음엔 좋댔잖아.
어?
섹시한 눈웃음도 까맣다 살짝 뜬 우아한 내 윙크도 너만을 위한 거야.
상상도 못한.
딴 데서 나랑 그래 왜 맘 좋게 나를 심해 독 쏘는 콜라처럼 난 네 맘속에 들어갈 거야. 지금은 화난 척해도 또 풀릴 걸 내가 안기면 모든 걸 가질래.
화난 척해도
아무도 안 줄래. 난 네 마음을 다 사로잡을래. 나 오늘은 순결한 백합처럼 나 때로는 붉은 장미처럼 모든 걸 다 줄래.
와.
너에게 다 줄래.
하!
나의 관심은 언제나 너뿐이야. 언제나 나만 사랑해줘. 날 안아줘. 너는 내 거야.
와.
오.
와, 진짜 잘해.
내가 다 했다. 내가 다 했다. 인방.
야, 약간 멋부리는 게 있다. 아, 이렇게 한다. 어?